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택배 상자들 <laughs> 들고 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거 두 개랑 남편이 출장 갔다가 <laughs> 사다 준 요거까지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열어볼까요? 고고! 이거는 남편이 춘천에 출장을 갔다 오면서 사다 준 스티커들이랑 이런 것들이에요. 이 감자빵 인형을 사왔는데 <laughs> 귀여워서 사왔다고 하는데 제가 뒤에 설명을 보니까 반려견에게 <laughs> 장난감을 주기 전에 이런 게 써있더라고요. 이거는 반려동물의 장난감이었던 것이죠. 왜 저에게 선물을 해줬는지 <laughs> 저를 반려동물로 생각하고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이런 걸 사다 줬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laughs> 열어볼까요 이거? 이게 안에 뾱뾱이도 <laughs> 들어있어서 이렇게 <laughs> 소리까지 나는 거예요. 약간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도 나고, 그래서 반려동물들, 반려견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인형입니다. 저는 강아지가 아닌데 왜 이런 걸 사다 줬는지 <laughs> 약간의 의심을 하게 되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런 내용이 있는 그런 안내지 같은 것도 갖고 왔고, 여기에 엄청 귀여운 스티커들이 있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감자에 관련된 그런 아주 귀여운 스티커들입니다. 이렇게 Life is 감자 이런 거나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이렇게 너무 귀엽죠? 사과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대파. 이거는 또 하나가 더 있네요. 이건 마음에 들었는지 두 개를 사네요. 그리고 이런 거, 이런 해, 이렇게 아주 귀여운 것들을 선물로 사줬습니다. 이제 어디 출장을 가거나 어디 가면은 항상 이런 곳에 스티커 파는 데 가면은 물어보더라고요. 사다 줄까? 이러면서. 아주 다꾸러의 남편으로서 <laughs> 잘 교육이 되어 있죠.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는 감자랑 올리브랑 같이 있는 건가 봐요. 그쵸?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것도 스티커. 이거는 약간 파스타 재료들 같은 느낌도 들고 피자 재료 같은 느낌이네요. 예쁘다. 올리브유, so much 이렇게 너무 귀여운 스티커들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것도 유아스 올리브래. <laughs> 너무 귀엽다. 아주 뒷돼지도 귀여워. 뒷돼지도 너무 귀엽네요. 이거는 매월 새롭게 출시되는 그런 스티커들이래요. 되게 이런 아주 귀여운 굿즈들을 많이 만든 곳입니다. 여기 감자빵도 사다 줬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혹시 춘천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약간 의문이 남는 이 뾱뾱이 인형까지 해서 이렇게 남편이 사다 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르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제가 또 유르 신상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대기 타고 있다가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여기까지 뜯었다가 아, 영상 찍어야 되지 하고 멈췄어요. 열어볼게요. 벌써 너무 귀여운 느낌이 엄청나고요. 이번에 신상 만드실 때 제가 요즘 계속 유르 작가님 거 라이브 방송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거기서 같이 클립 같은 거를 골랐기 때문에 아주 더 의미 있는 그런 신상들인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일단 제가 이렇게 메모지 스티커랑 요런 클립이랑 스티커팩을 샀는데 일단 이 클립부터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기대했거든요. 너무 귀여워. 이게 진짜 귀엽죠? 이런 클립이 있는데 여기에 이니셜 이렇게 붙여가지고 평소에 사용을 하면 되는 거라고 했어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 이런 노란색, 빨간색 멜빵 메고 있는 귀여운 토끼고요. 뒷모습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이 두 가지가 신상으로 나온 클립이었거든요. 근데 작가님이 항상 한정판으로 이런 걸 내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엔 고민하지 않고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민하다가 놓쳐가지고 하나밖에 못 구하게 됐거든요. 너무 아쉬워서 이번에는 신상 두 가지 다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렇게 새로 나온 한정판 메모 스티커를 샀거든요. 진짜 여름 시리즈로 구매를 한 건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 빙수 메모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스티커예요. 이게 모조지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글씨를 쓸 수 있는 그런 스티커, 메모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엽고 요것도 짠! 요런 너무 귀여운 해바라기 스티커. 이것도 너무 귀엽죠? 진짜 이번에 역대급인 것 같아요. 매번 새로운 게 나올 때마다 역대급인 느낌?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되게 웃겼던 <laughs> 일화가 있는데 라방을 보다가 다들 이거 작가님이 사용하시는 거 보고 B급 쓰시나 봐요. 반반 색깔이 달라요. 이랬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의도하신 거라고 이렇게 반반. <laughs> 그래서 다 같이 한번 한바탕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B급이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반반 색깔을 다르게 하신 거라고 해요. 여러분도 오해하지 않으시길. <laughs> 그리고 요거는 부채 모양. 아, 너무 귀여워. 요런 아주 귀여운 토끼가 그려져 있고요. 요런 느낌의 부채. 요것도 너무 귀엽다. 어릴 때 봤던 그런 <laughs> 텔레비전 느낌? 이렇게 도로록 도로록 돌리는 텔레비전이 있었습니다. 저 어렸을 때는. 완전 어렸을 때의 기억이긴 하지만 이런 TV가 있었어요. <laughs> 너무 옛날 사람 같네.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밀짚 모자. 너무 귀엽다. 이거 보면은 원피스의 루피가 생각나죠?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저는 원피스 그 만화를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냥 대충 내용만, 줄거리만 알고 있는. 아무튼 이런 아주 귀여운 여름 한정판 스티커, 메모 스티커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헉, 우와, 일단 이 선물 봉투라고 되어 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우와! 이게 진짜 너무 받고 싶었거든요. 저 이거 못 받을까봐 되게 심장 떨렸거든요. <laughs> 이게 메모 스티커인데 이 색깔은 없는 색이거든요. 판매를 안 하십니다. 이건 판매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고 이건 이렇게 3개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귀여운 유르 원 스티커 이렇게 담아주셨고요. 너무 귀여워. 제가 이 유르 이 왕 큰 스티커 너무 좋아하거든요. <gasps> 예쁘다. 제 거 지금 쓰고 있는 폴더 다이어리 앞에도 요만한 크기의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너무 귀엽다. 그리고 너무 좋아하는 이 책갈피 또 이렇게 생겼고요. 앞뒤로 이렇게 그림이 달라요. 너무 예뻐. 진짜 선물도 아주 가득가득 담아주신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 두 개 있는데 이거는 5월 신상팩인 것 같고 이거는 제가 따로 구매했던 것 같은데 우와! 제가 이 마스킹실 스티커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얘가 엄청 커다란 비누방울 그런 느낌인데 얘 마스킹실 재질이에요. 되게 얇으면서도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입니다. 얘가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작가님이 사용하신 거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색깔별로 하나씩 구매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클로버. 클로버는 한 몇 개 사놓을 걸 약간 후회 중입니다. <laughs> 다음 기회에 더 쟁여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거 샀고, 요거는 메론소다인데 제가 이거를 저번에 샀었는데 제 친구가 써가지고 <laughs> 놀러왔다가 써가지고 제가 <laughs> 이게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샀습니다. 이번엔 제가 쓸 거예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낱개로 산 거 4가지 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5월 신상팩 열어볼게요. 우와, 이번에 진짜 와, 초밥 너무 좋아하는데 이런 스시바. 그래서 와, 스티커 되게 크구나. 이게 한 스티커예요. 진짜 크다. 유르 스티커는 이렇게 큼직큼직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너무 귀여운 초밥들이 있고요. 요거는 시원하게 한잔하는 그런 아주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약간 일본풍 느낌이 나는 그런 스티커들인 것 같아요. 귀엽다. 생생. <laughs> 생맥주 파는 곳인가 봐요. 저는 술을 마시지 않지만 다꾸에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 헉, 너무 좋다. 놀이동산 가요래. 이거는 가로 스티커이고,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요. 제가 진짜 놀이공원 너무 가고 싶고 에버랜드 너무 가고 싶었는데 요즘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도저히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원래 친구들이랑 한번 가려고 그랬는데 아쉽습니다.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쁘다. 기분 전환 드라이브. 너무 예뻐. 진짜 요즘, 우와, 뒷돼지도 이렇게 생겼다. 너무 귀엽네요. 요즘 진짜 너무너무 기분 전환이 필요한데 다꾸로나마 이렇게 드라이브하면서 기분 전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운전이 많이 늘어가지고 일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다니기는 했는데 뭔가 놀러 간 게 없어가지고 슬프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 우와, 소품샵에 가요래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마스킹 테이프 뒷돼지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디테일 좀 봐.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여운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이 앞에서 이렇게 있는 거 너무 귀엽고 이렇게 문 이렇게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엽다. 뒷돼지도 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요즘 진짜 유르에 확실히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죠? 되게 자주 등장하고 있는 유르입니다. 그러면 요것도 봤으니까 마지막 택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고고! 이제 마지막 택배입니다. 이거는 데일리플러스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이번에 여름 신상이 좀 나와 있길래 몇 개를 담아 보았습니다. 오, 요런 데일리플러스에서 항상 주시는 요런 스티커, 그리고 요런 마스킹 테이프들이랑 이런 어디 가지? <laughs> 스티커들을 구매했는데요. 일단 마스킹 테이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유명한 마인드웨이브 다이컷 마테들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사이즈로 제가 처음 구매를 해봤고, 이게 뭔가 아이고, 두 가지는 뭔가 굉장히 여름여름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얘는 그냥 초코를 좋아하니까 <laughs> 그냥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마스킹 테이프들. 우와, 얘는 이렇게 엄청나게 진한 느낌의 초콜릿 다이컷 마테예요. 비스킷도 쿠키도 중간중간에 있어서 더 귀여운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메론소다 느낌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약간 아이스크림 같은 게 스쿱으로 이렇게 퍼가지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메론소다 진짜 먹어보고 싶다. <laughs> <laughs> 스티커로만 있고 맨날 마테로만 있고 이래가지고 진짜 상상만 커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꿀이랑 이런 오렌지? 레몬 같은 게 이렇게 쭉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레모네이드 그런 느낌이죠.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환타? 이런 거 생각나는 것 같아요. 예쁘다. 그리고 요것들은 한꺼번에 뜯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얘는 완전 여름 느낌이에요. 이거는 이런 파도에서 서핑하고 있는 이런 느낌의 마테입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완전 서핑 엄청 열심히 하고 있고 아주 <laughs> 귀여운 느낌의 마테입니다. 이거는 사이엔? 사이엔? 세이엔? 브랜드 거고요. 이렇게 생긴 거고, 이거는 펭귄이 얼음 물? 이런데 메론소다 안에서 펭귄이 헤엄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귀엽고 여름 느낌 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인드웨이브 제품이고요. 이거는 굉장히 더운 여름 사막 느낌 <laughs> 내려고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laughs> 낙타 타고 가고 있는 모습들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완전 귀엽죠? 이렇게 막 쉬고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너무 귀엽네요. 약간 성경에 나올 법한 그런 <laughs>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진한 색감이긴 한데 이렇게 색연필로 그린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너무 귀엽죠? 약간 색감이 진하긴 한데 붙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건 약간 컨셉이 여름방학? 이런 느낌이에요. 불꽃놀이도 하고 수박도 먹고 튜브도 있고 이런 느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스킹 테이프는 이런 느낌이고요. 이런 별이랑 막 도형들 이렇게 쭉쭉쭉 반복되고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뭔가 포인트로 옆에 줄 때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마세 다꾸 이런 거 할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세 다꾸가 마테를 세로로 붙이는 다꾸를 말합니다. 요즘에 되게 재미있어 하는 다꾸 형식인데 그때 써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얇은 거 5개, 그리고 두꺼운 거 이렇게 3가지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구매한 스티커들을 보여드릴게요. 스티커들은 일단 요거 폼폼푸린, 요거는 이렇게 잘라야 되는 거구나.
뭔가 자르기 아까운 느낌. 아, 귀여워. 제가 요즘 폼폼푸린에 조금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 사봤는데 진짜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laughs> 무슨 스티커인 거지? <laughs> 진짜 귀엽다. 완전 볼록볼록한 에폭시 스티커예요. 똑같은 스타일별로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똑같은 디자인으로 4개씩, 8가지 디자인이 4개씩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 하얀 배경에서 보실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깔아볼게요. 진짜 다 너무 예쁘죠? 완전 취향 저격이고요. 진짜 예쁘다. 폼폼푸린! 이렇게 해먹을 걸고 쉬고 있는 모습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완전 귀여워. 알로하 알로하 느낌이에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모습. 이게 잘 보이지가 않아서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보기 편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디자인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런 지퍼백 같은 거 안에 들어있으니까 잃어버릴 위험도 없고, 이걸 통째로 잃어버리면 끝이겠지만 <laughs> 아주 귀엽게 여기에 잘 보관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향기 나는 스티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냄새가 나나 한번 맡아볼게요. 얘는 엄청 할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냄새가 나긴 나네요. 약간 레몬 냄새가 나는데 뭔가 약간 좀 저렴한 그런 <laughs> 레몬 방향제 비슷한 그런 냄새가 납니다. 그래도 귀엽네요. <laughs> 뭔가 포인트로 주기 좋은 그런 스티커예요. 그리고 왕 커다란 클로버를 샀고요. 얘는 진짜 커요. <laughs> 진짜 왕 큰 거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짠. 엄청 크고 글리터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얘는 뭔가 포인트로 빡 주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요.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이런 글리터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완전 반짝반짝. 얘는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꺼내보면 이런 약간 반짝이 풀 같은 걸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예쁩니다. 반짝반짝.
그리고 요런 약간 완전 여름여름한 느낌의 스티커를 구매했어요. 이것도 마인드웨이브 제품이네요. 약간 마스킹실 느낌? 그런 스티커예요. 금박이 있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은 느낌. 중간중간에 금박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진짜 곧 여름이 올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벌써 다음 주면 6월이죠? 진짜 시간 빠른 것 같아요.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laughs> 천천히 좀 갔으면. 아무튼 이런 귀여운 여름 스티커 샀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스티커는 요거. 요것도 여름 느낌 나는 스티커인데 이거는 <laughs> 이렇게 사람들 막 수영하고 하는 모습이네요. 진짜 귀엽다. 이런 것도 샀구나. <laughs> 사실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문제야 문제. <laughs> 아, 귀엽다. 근데 이런 플라밍고 튜브랑 이렇게 놀고 있는 모습들이 진짜 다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랑 같이 쓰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샀겠죠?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것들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laughs> 아주 황당한 남편이의 반려견 <laughs> 장난감 선물과 함께 이런 스티커들이랑 이런 아주 저의 취향을 저격한 스티커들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쇼핑을 자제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거는 참을 수가 없었나 봐요. <laughs> 또 이렇게 열심히 사댔네요. 그래요. <laughs> 6월이 되면 이제 또 새로운 diary를 써보려고 하는데 그때까지 얘네는 잘 가지고 있다가 5월달 일기 다 쓰고 폴더 다이어리 다 끝날 때까지 이전에 샀던 스티커들로 예쁘게 꾸며가지고 또 영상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